두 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부터 17번까지 EBS 수특에 있는 작품 요거 빈 방에 홀로 대낮에 채경을 대하여 앉다. 채경이 뭐야? 채경. 경자가 무슨 경자야? 거울, 거울, 거울이야. 자, 그 다음에 슬픈 도시엔 일몰이 오고, 일몰이 뭐니? 해가 진다는 얘기죠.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 시계점이니 시계점이니? 읽어봐. 시작. 시계? 시계? 점이라고 읽, 점이라고 읽, 점이라고 읽으면 안 돼. 시계점 그러면 안 돼. 시계점이라고 읽어야 돼. 문구점이냐 문구점이냐. 시작. 문구점이죠. 알겠어요? 왜 그러면 된소리를 읽으면 안 돼? 왜? 이 점이 무슨 점자니까. 이 정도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연기작품인데 배웠잖아. 가게라는 뜻이야. 가게. 가게. Shop. You know? Shop. Nail shop. Coffee shop. You know? Shop. 가게란 뜻이야. 그럼 뭐 파는 가게야? 시계 파는 가게야. 시계점. 야, 니네가 아는 그 점이라고 읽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졸라 웃기는 상황이 나오는 거야. 시계지, 시계. 시계 안에 있는 저 숫자판의 점. 그게 돼버려. 자, 찌찌찌찌. 자, 여러분들을 표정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혀차는 소리요. 자, 지붕 위에 청동 비둘기. 아, 비둘기, 청동 비둘기야. 움직이겠니? 안 움직이겠니? 청동이니까 움직이지 않겠죠. 혹은 청동빛 비둘기. 이렇게 하면은 살아있는 비둘기. 이렇게 이제 읽을 수 있고. 아무튼 살아있다라고 생각해봐. 청동빛의 비둘기라고 해봐. 그러면 바람이 부는 날은 구구 울었다야. 구구 그러면 뭐가 생각나요? 구구 그러면 뭐가 생각나요? 아이스크림. 야, 그러면은 이제 사임당 선생님 연배가 되는 건데, 구구콘, 막 구구 크러스트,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이거 유감입니다. 아무튼 울었다. 주체가 누구니? 비둘기가 운 거죠. 무슨 법이야? 의인법이죠. 그 다음에 뭐야? 감정이입이라고 할 수 있니 없니? 감정이입이라고 말할 수 있니 없니? 있지. 지가 울고 싶으니까 다 울어 보이는 거죠. 바람 부는 날은 구구 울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자, 늘어선 고층 위에 서걱이는 갈대밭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표목이 뭐니? 표목. 표지판 같은 거야. 표지판. 어? 푯말. 푯말이라는 말 알지? 푯말, 푯말, 표지판, 푯말 이런 얘기야.
자, 조우는 무슨 말이야? 조우는. 조우는 졸다, 졸다. 조우는 요 비슷한 시적 허용이라고 이제 하는 건데 요건 이제 필기하지 않겠어요. 그냥 눈으로만 봐. 빈 방 그러면 원래는 뭐야? 한 글자로 빈. 시적 허용인데 요 그런 거는 뭐 이미 다 필기가 돼 있을 거니까 수업 시간 했을 테니까 통과. 조우는 원래는 조는 두 글자인데 세 글자로 늘린 거죠. 가등이 뭐야? 가등. 가로등 같은 걸 얘기하는 거야. 가로등. 가로등. 자, 모색이라고 하는 거는 저무는 역의 그런 빛깔을 얘기하는 거야. 저물역의 빛깔. 저무는 색깔. 알겠죠? 해질녘, 해질녘의 색깔. 이런 얘기예요. 모색에 젖어서. 엷은 베옷에 바람이 차다. 자, 차다에다가 우리가 체크한다면은 촉각이야, 시각이야? 촉각이죠. 그리고 마음 한구석에 벌레가 운다. 벌레가 운다. 감정이입 아니겠어요? 내 마음속에서 벌레가 운다. 내가 우는 거겠죠. 그리고 보니까 마지막에 이제 어떻게 끝나니? 광장에 두둥 서다. Stand on the 광장. Square. 이 스퀘어, 여기서 이 광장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예상되는 페이크는 이거야. 이상적 공간이다. 이상향이다. 갈등 종결. 이런 말 나오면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 상태로 그냥 서 있는 공간이야. 이거는 해결이라고 말하면 돼, 안 돼? 이것만 딱 기억해. 이 시에서 만약에 이 시가 연계되면은 이것만 무조건 기억해. 뭐가 됐든지 간에 해결이 되니 안 되니? 광장에 서봤자 해결되지 않은 상태라고 하는 거야. 광장에 서면 해결되니 안 되냐? 안 돼요. 그냥 해결되지 않는 거야. 이 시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정서 그러면은 두 글자로 보이니? 고독, 슬픔. 슬픔과 고독이에요. 도시에서 이제 살아가는 건데 고독하고 외롭고 슬프고 끝! 해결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자, 드디어 우리가 대시인, 우리 민족의 대시인 도시시아 대학 출신의 정지용 선생의 유명한 작품, 그러나 여러분들은 읽어본 적도 없는 그 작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천. 압천 십리벌에 이런 거 잘 봐야 돼. 선생님, 이게 무슨 21세기 대한민국 이런 표기가 어디 있습니까? 중세국어입니까? 지금 동동에서 보던 표기 방식이잖아요. 농가훈련가 혹 뭐 동동에서 봤던 것 같은데요? 야! 일제시대 때는 이런 걸 썼어. 이 표기 그대로 나온단 말이야. 연계되면. 알겠어요? 원본 그대로 나와. 응? 자, 압천 십리벌에, 십리벌이 무슨 말이야? 십리나 되는, 십리가 몇 킬로? 4km. 그래서 봤더니 4km 더 될 것 같은데?
그 가모강이 압천이 쭉 흘러갖고 그게 바다로 흘러간대. 그게 역사적인 유래가 있더만. 가서 그 일본인한테 물어보니까, 물론 영어로 물어봤지. In English. 어떻게? 그랬더니 설명을 딱 해준 거야. 아, 이 물길이 유배를 가던 죄인들을 배에 실어서 나르던 길이래. 그 가모강이. 그 더 슬픈 정서가 거기 있는 거야. 일본 역사를 보더라도 거기는 섬으로 유배를 가던 사람들이 그 육지에서 빠져나와서 이렇게 바다로 나아가는 길목이었다 이거야. 그러니까 어떤 그 일본의 자체 역사를 보더라도 슬픈 역사가 배어 있는 거야. 근데 그게 이제 십리가 되는 벌이야, 벌. 어? 샌드. 모래밭이 쫙 이렇게 펼쳐지는, 그 모래밭이라고 하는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물가야 그냥. 하여튼 십리가 되는 그런 공간, 널찍한 벌판에 해는 저물어 저물어. 그래서 해가 저물다는 얘기야. 져서 어두워지다 이런 얘기야. 져서 어두워지는 거니까 선지에 나왔지. 이거 상승 이미지야, 하강 이미지야? 선생님, 밝았다가 어두워지는 거니까 올라간다 내려간다 말할 수 없. 누가 그래? 저문다는 얘기가 무슨 말이야? 저문다는 얘기는 져서 어두워진다는 얘기예요. 혀가 져서, 떠서는 뭐야? 떠서. 져서는 뭐야? 져서. 하강 이미지야 아니야? 하강 이미지야. 주어가 누구야? 해가 져서 떨어져서. 떨어져서 어두워지는 걸 저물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요? 저물어 저물어. 자, 요게 맨 마지막 연에서 반복되지. 그치? 많이 틀리니? 맨 마지막 연에서 반복이야. 수미상관이라고 할 수 있겠니 없겠니? 수미상관, 수미쌍관, 수미상음 되니 안 되니? 되지? 맨 밑에 하고 이렇게 똑같거나 유사한 게 반복되고 있으면 수미상관. 날이 날마다 님 보내기 했어요. 이 공간이 님을 보내는 공간이다. 이별의 공간이다라고 하는 거를 인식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님을 보내는 공간이다. 그리고 이제 이 날이면 날마다 그랬으니까 한 번으로 끝나니 반복되니? 반복해서 이별이 일어나는 공간이야. 그랬기 때문에 잦았다라는 표현, 짜져 있어. 그때 그 짜지다가 아니에요. 니네가 자주 쓰는 일베용어 중에 그 일베용어 아니냐? 짜지다 이런 거? 정말 극혐입니다. 짜져 있어. 학원 강사가 그런 표현을 막 쓰던데 애들이 쓴다고 다 따라하면 그거 좀 안 좋겠더라고. 나도 처음에는 애들하고 friendly하게 지내려고 막 애들이 막 지껄이 되는 걸 따라 했는데 그러다 보니 나도 이제 상스러운 말도 제 천성에 맞지 않게 쓰고 있는데 본의 아니게 좀 조심해야겠더라고. 짜져 있어. 그 새끼가 요즘에 손바닥에다 요거 쓰는 거 유행이잖아. 손바닥에다 이렇게 쓰는 거 유행이잖아. 어?
병신 새끼 이게 뭐한 짓이야 이거. 21세기 대한민국 사회에. 어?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이게 그 내가 아는 국어 강사 중에 그 젊은 놈인데 나보다 젊은 놈이라는 의미에서 젊은 놈이야. 나도 젊어. 나 젊은 나보다 더 젊은 놈인데 그 새끼가 지 자신을 국어의 왕이라는 거야. 어이가 없어가지고 국어의 왕 누구래. 서울대를 나와서 그렇게 짓거리고 다닌 거야. 서울대 다니면 왕이냐? 그러니까 그 새끼도 여기다가 이렇게 쓰고 다니는 거야. 아, 그 새끼? 아니, 아니. 그 강사예요, 강사. 알겠죠? 그리고 지금 언론에 나오는 그분도 그런 거 믿고 이게 뭡니까 미신. 극혐입니다. 자, 아무튼 짜져 있어. 그런 얘기가 아니야. 그걸 얘기하려고 하는 거야. 편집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laughs> 아, 조회수 없음이지만 이걸 또 끝까지 추적한 놈들이 있고 이 중에 또 그분을 또 섬기는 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 가운데 그분을 왕으로 떠받드는 분. 그쵸? 있을 수 있죠. 충신이 이 가운데 있을 수 있잖아. 편집해야겠네. 씨발. 어? 자, 아무튼 간에 짜져 있어가 아니에요 이거. 알겠죠? 이거 짜져 있어가 아니야. 잦았다는 얘기는 잦아졌다. 이 느낌으로 읽어요. 잦아졌다. 어? 그러면은 좁아졌다. 좁음이라는 얘기고 줄어들다는 얘기. 줄어들다. 줄어들다. 어? 줄어들다. 그러면 이제 아, 날이면 이게 또 상상을 하면 안 된다. 요거 상상하면 안 돼. 날이면 날마다 님을 보내면서 잘 가요. 아우, 아우, 아우 이러면서 목에 막 힘 주고 막 가지 마! 어떻게 달라고! 아우, 이러면서 목청이 다 나가가지고 목이 쉬었다는 얘기냐? 이렇게 상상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읽었지. 그게 너희들의 한계야. 어? 이 목은 뒤에 여울하고 관련된 거야. 여울목이야, 여울목. 어? 여울목 할 때 목이야. 어? 여기는 이제 장사하기 참 좋다. 그럼 뭐라고 표현하냐? 유동인구가 졸라리 많아갖고 장사 잘 돼. 거길 뭐라 그래? 뭐가 좋다 그래? 운이 좋다고 하냐? 뭐가 좋다고 해? 뭐가 좋다고 해? 여기는 목이 좋다라고 하잖아. 어? 들어봤지? 목이 좋다. 그 목이야. 공간을 나타내는 말이야. 공간, 공간. 어? 공간. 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흘러가면은 뭐 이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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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쯤 어디든 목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그 여기 딱 내가 서 있는 요 앞에 있는 그 여울의 한 귀퉁이가 물줄기가 좁아지고 수량은 줄어들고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여울 물소리가 들리는데 날이 날마다 님을 보내면서 물길이 이렇게 얕아지고 좁아졌다. 그리고 여울 물소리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보내고 보내고 보내다 보니까 여울목도 수심이 얕아지고 얕아지고 좁아지고 좁아지고 요 느낌으로. 그러니까 상실의 이미지, 결핍의 이미지, 쇠퇴의 이미지 요렇게 이제 가는 거예요. 자, 밑으로 갑니다. 찬 모래알 쥐어 짜는 찬 사람의 마음. 자, 이 사람의 상태가 봐. 모래알의 상태도 보고요. 그러면서 사람이 모래알을 막 쥐어 짜고 있는 거예요. 뭐 즙을 얻으려는 거예요? 달콤한 즙을 얻으려는 걸까요? 찻집 장면입니까? 아니죠. 어? 쥐어 짜는데 바시어라가 무슨 말이에요? 바시어라. 부수어라. 부수어라 이런 얘기야. 시원치도 않으라. 이건 어떤 그 정서의 응어리가 풀려 안 풀려? 이렇게 모래 해도 안 풀려. 그 응어리진 정서 상태가 있다는 얘기지. 그 정서는 무엇이겠는가? 앞에 있는 뭐하고 연결되겠어? 님 보내기하고 연결되겠지. 어떤 이별하고 관련된 마음 상태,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의 어떤 정서 상태가 풀려 안 풀려? 풀리지 않는다. 이런 뜻이 되겠죠. 풀리지 않는다. 어? 어떤 그 이별의 아픔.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라는 걸 알려주는 표현이라고 봐야 되겠죠. 화자 자신 역시. 자, 이게 누구겠니? 이 사람은 당연히 화자겠죠. 자, 억구풀 우거진 보금자리. 요거 잘 봐야 되는데 이 호로몸이라는 표현 잘 봐야 돼요. 의인화잖아요. 무엇을 이렇게 표현했니? 새들, 뜸부기 새들의 엄마. 뜸부기 아들이 있고 뜸부기 호로몸이 있어. 그러면 화자를 딱 생각해봐. 화자도 엄마가 있겠지. 아, Oops. 이 새로운 발견이죠. 그러니까 이 남의 나라에 와가지고 강가에 서가지고 저물 이렇게 촥 바라보는데 새가 어떻게 풀숲에서 새가 막 뜸뿌 뜸뿌. 그런데 애미새가 우는 것처럼 들린다 이거 아니야. 그건 뭔 소리야? 내가 누구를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야. My mom 이러면서 My mom is crying now. I like I feel that 이러면서 나 느껴요. 이런 얘기잖아요. 하, 저 새가 <laughs> 울듯이 우리 엄마도 내 생각하면서 울겠지. 알겠어요? 그래요? 이게 바로 이제 고향 생각 하고도 연결을 이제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제비 한 쌍이 떠가지고 말이죠. 비맞이 춤을 추고요. 비맞이 춤이 뭐예요? 그 비 오기 전에 보통 그 민간에서 미끼로 그 뭐 과학적인지 어쩐지 모르겠지만은 비가 오기 전에 제비떼가 막 날아다니잖아요. 알아요? 아, 그렇다고 해요. 저는 농촌에서 자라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는데. 그럼 아까 유학 얘기 어떻게 된 건가요? 지어낸 거예요. 저는 서울 사람입니다. 자, 아무튼 비맞이 춤을 춘다. 곧 비가 올 것처럼 뭔가 우중충한 하늘 뭐 이런 거, 해질녘의 하늘이 되게 우중충하다 이런 느낌으로. 수박 냄새 품어오는 저녁 물바람. 자, 오랑주 밑에 뜻풀 있죠. 오랑주, 오랑우탄이냐 오랑주냐. 오랑주. 선생님 술 생각나는데요. 야, 그건 꼬냥주야. 오랑주는 오렌지의 불어식 발음이라고 하잖아. 야, 이게 인텔이거든. 이 정지호 선생이. 이게 이제 오렌지를 오랑주라고 한 건데. 이거 껍질을 씹고 있어요. 젊은 나그네. 그러면 이제 오렌지 껍질 씹어본 사람 손 들어봐. 있어 없어? 껍질을 잘 안 먹지. 씹으면 어떤 느낌이 나겠니? 달아요? 셔요? 씁쓸해요. 씁쓸해요. 씁쓸한 맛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이 시인 화자의 상태가 화자 자신은 나그네라고 표현을 한 거야. 자, 이게 바로 뭐냐면은 내가 고향이 아닌 곳에 살고 있다. 즉 객지에 살고 있다라고 한 거를 곤잘레스 자니? 자, 화자 자신을 객관화해서 표현하고 있는 건데 내가 지금 고향을 떠나 있는 상태다라고 하는 거, 객지 생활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알겠죠? 그러니까 그 앞에 있는 연이, 그 앞에 앞에 있는 연이, 아, 고향에 있는 엄마 생각, 연결 가능 불가능? 가능이 되는 거죠. 나그네라는 표현 때문에 그런 거야. 자, 그래서 이제 1년에 나왔던 거를 이제 유사하게 반복을 하고 있는 건데 똑같게 압천 십리벌에 해가 저물어 저물어. 근데 이제 여기 는 대신에 조사 가로 바꿨다는 점만 다를 뿐 거의 비슷하죠. 자, 이렇게 이제 마무리됐고요. 문제 갑니다. 14번 되겠습니다. 14번. 2022 예시 문항을 한번 여기다가 적용해봤습니다. 2022학년도에 예시 문항을 우리가 학기 초에 풀었었는데 과제로 나눠주고 설명 안 했던 것 같은데 그 예시 문항의 1번 유형입니다. 1번 유형. 자, 그래서 1번. 아, 정답은 3번입니다. 3번부터 보죠. 3번. 3번이 정답이라고. 곤잘레스 몇 번? 3번. 끝나고 또 친구한테 물어보지 말고. 응? 적절한 거야. 적절한 거. 3번 정답이다. 자, 의인화라는 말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사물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오, 선생님, 자연물인데 왜 사물이라고 나왔죠? 야, 사물은 자연물과 인공물 모두를 포괄하는 개념이야. 알겠지? 그러면은 질문. 자연물은 사물이니 아니니? 자연물은 사물이지. 어? 비둘기 사물이 아니야. 사물이야.
알겠어요? 돼지 사물이 아니야. 돼지 사물이야. 알겠어요? 어? 자연물이 자연물. 응? 알겠어요? 다 그렇게 봐도 돼. 새 자연물. 어? 사물. 자, 감정이입 있고요. 그 다음 주제의식 부각은 당연히 따라오는 거거든요. 자, 가, 나로 갑니다. 가에 그러면은 의인화된 사물에 대한 감정이입이 있는 것이냐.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 갑니다. 가에 어디에 감정이입이 있느냐. 아까 내가 미리 체크해놨던 것 같은데. 맞죠? 울었다라고 하는 게 있었거든요. 울었다. 찾을 수 있겠니? 자, 구구 울었다. 누가 울었어? 비둘기. 비둘기가 울었다. 감정이입 맞지? 주제의식이 뭔데요? 고독, 우울, 외로움, 슬픔. 맞지? 맞잖아. 나도 마찬가지. 보니까 울었다. 호로몸이 울듯이 뜸부기가 울고 있어. 어? 나도 울고 고향에 계신 어머니도 울겠지. 뭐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됐니? 자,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돌아와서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다시 문제. 3번이 정답이 되겠고, 1번 가나 모두 명사형으로 시행을 마무리한다 라고 했는데 이제 가는 X입니다. 선생님 명사로 끝난 행이 있는데요. 야! 문장의 끝이 명사가 돼야지. 아직도 네가 명사 또는 명사형으로 끝난다는 게 무슨 뜻인지를 모르고 있는 거야. 모른다고. 모르는 거야. 갈대밭 있는데요? 가등도 있는데요? 야! 문장이 여기서 끝나야 말이지. 끝나냐? 안 끝나. 안 끝나. 갈대밭이 가등 이 생략되어 있는 거지. 소리도 없이 못에게 젖었다. 뭐가 젖었어? 갈대밭도 젖고 가등도 젖는 거거든. 이건 명사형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알겠어요? 문장이 거기서 딱 끝나야 돼. 이어지잖아. 이거 해당사항 없어. 그럼 여기는 해당사항 있니 없니? 여기 있지. 이건 되지. 이건 되지. 마음. 이건 되지. 그리고 여기 봐. 보금자리. 되니 안 되니? 이거 되지. 되잖아. 문장에서 끝났잖아. 옆구풀 우거진 보금자리. 어? 그 다음에 여기 또 뭐야? 찬 사람의 마음. 이렇게. 어? 여기 또 물바람. 가장 확실한 거 뭐야? 물바람 안에 있는 거 뭐야? 나그네 시름. 야, 이건 뭐 빼박이지. 이걸 부정할 수 있어 없어? 오랑주 껍질 씹는 젊은 나그네 시름.
끝. 얘가 명사로 시행을 마무리한 거죠. 이해돼요? 이걸 보란 말이야. 이거 딱 한 개만 봐. 이거 한 개만. 가장 확실한 이걸 딱 한 개를 보란 말이야. 그러면 나에만 해당되는 거다. 시적 여운은 당연히 따라오는 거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2번 선지 갑니다. 수미상관식은 자, 가 X. 나죠. 나만 해당되는 거고요. X. 자, 이제 4번으로 갑니다. 4번. 가는 나와 달리 명령형 문장의 반복을 통해 그랬는데 이거 바뀌어야 되겠지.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죠. 나에 해당되는 거잖아. 명령형. 짜져라. 아, 그런 얘기는 없었어. 그런 거 없었다. 명령형 뭐가 있냐 여기. 보니까 쥐어 짜라. 명령형 맞니? 짜라. 다시어라. 명령형 맞지? 나는 맞아요. 가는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5번 갑니다. 5번. 가와 달리 나는 시간 표지를 통해 시적 분위기를 조성한다고 그랬는데 가와 마찬가지로예요. 수정합니다. 달리 X 마찬가지로. 가와 마찬가지로 나도 역시예요. 시간 표지 찾아보겠습니다. 가로 갑니다. 배웠던 작품인데도 잘 모르겠지. 그게 문제야. 시간 나타내는 표지 나오니 안 나오니? 나오잖아요. 황혼 맞아요 틀려요? 맞죠? 황혼도 맞고요. 그 다음에 또 있나 보자. 아, 앞으로 가서 앞 페이지에 끝나는 부분. 자, 보니까 대낮 되니 안 되니 시간 표지 대낮 되죠? 대낮도 되고요. 일몰도 되고요. 이런 거 시간 표지. 다 쓰였지. 졸라 많네. 자, 그리고 이제 나로 가면은 당연히 있겠죠. 뭐라고 나왔는데요? 보니까 예, 저녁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이게 이제 시간 표지 저녁. 곤잘레스 찾았니? 안 보이면 칠판을 봐. 자, 됐고요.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네요. 좀 마무리하고 밥 먹을 수 있겠네요. 아니요, 1시간 뒤에. 자, 15번입니다. 정답 2번 되겠습니다. 2번. 15번 정답 2번. 가는 여러분들이 배웠던 연계작품입니다. 2022학년도 예시문항 3번. 3번 제가 가져왔습니다. 일몰이 화자가 지금 적절한 거 찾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인지를 뭐 알아보고 농후하게 만든다. 이게 이제 너희들의 약점이야. 어휘력의 일천함, 어휘력의 빈곤. 무슨 소린지를 못 알아먹어. 이런 말은 평상시에 안 쓰니까. 농후하다는 이게 무슨 말이야? 짙고 두텁게 이래. 짙고 두텁게 이런 얘기예요. 농후하다. 농도로 치면 짙고 두께로 치면 졸라 두꺼워. 그런 얘기예요. 그럼 많이야 적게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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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일몰은 정서적 색채를 이 화자가 머무는 공간에 있으니까 이 화자가 머무는 공간은 외로움이고 고독이고, 맞아요? 그 마이너스 정서를 심화한다 이래. 심화. 비슷한 말이 뭐야? 심화. 안 그래도 외로워 죽겠는데 심화. 해가 졌어. 어두워진 거야. 심화야 완화야? 심화. 심화. 중국어로 심화. 심화. 심화 뭐죠? 심화. 심화. 아씨, 이렇게 익숙하지? 아, 전생에 혹시 장국영? 자, 아무튼간에 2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1번 봅니다. 대낮은 고독한 자신. 아이쿠야, 요런 거 이제 페이크 딱 당하기 십상이죠. 방에서 나왔잖아요. 야, 그럼 고독하지 않게 되냐? <laughs> 방 안에 있을 때조차도 탈피하지 못하죠. 방 안에서 거울을 보는 거 아니야. 뭐 탈피하려고 시도냐? 무슨 개소리야. 3번. 바람이 부는 날은 사멸은 무슨 말이야? 죽어 없어지다야. 사멸이 뭐야? 죽어 없어지다. 반전이래. X. 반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계속 사멸이야. 계속 사멸. 어? 모색. 모색이 저물녘이라고 했니 안 했니? 저물녘이야. 쉽게 말해서 저녁의 빛깔, 저녁 빛깔. 저녁 빛깔을 모색이라고 하는 거 알겠죠? 저물모자야. 낮 동안 <laughs> 약동하던 새들이 뭐 차분해져. 무슨 개소리야. 자, 그 다음에 내적 갈등을 겪는 시간이다. 갈림길 나오니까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 무슨 개소리냐고.